반갑습니다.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. 구독하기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경남 창녕군 영산면 위치가 좋은 깔끔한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마을 가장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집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집터, 대지 면적은 삼백오십삼 제곱미터, 백칠 평입니다. 고속도로 창녕 영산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오, 육 분 거리에 위치를 합니다. 진입도로도 아주 넓고 좋습니다. 도로가에 주차를 하고서도 차량 교행이 가능한 넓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경계 측량 표시 붉은 말뚝이 보이죠? 토지 시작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앞쪽에 보면은 제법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. 마을 맨 뒤쪽 가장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올라앉은 집이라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백칠 평입니다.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마당 안에 주차도 아주 편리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도로를 길게 잘 접하고 있는 창녕군 영산면 시골주택입니다. 마당 한편에 예쁘게 잔디로서 구성이 잘 되어 있으며 차를 마실 수 있는 작은 티테이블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남향집이라 하루종일 햇볕도 잘 들어오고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앞쪽에 보면 작은 데크 시설도 있습니다. 주택 내부를 보겠습니다. 경량철골 구조이고 건평은 열네 평입니다. 내부 구조는 거실 겸 주방, 욕실 하나, 방 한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주인분은 상시 거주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건축한 지가 이 년 반 정도 되었습니다. 따라서 주택 내부가 새 주택처럼 아주 깔끔합니다. 매매 금액이 인하가 되었습니다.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. 안으로 들어오면 좌측편에 있는 방을 보겠습니다. 방은 한 칸입니다. 방 한 칸이 아주 공간이 넉넉합니다. 벽면들은 건강에 좋은 편백나무로서 마감을 하였습니다. 욕실 겸 화장실을 보겠습니다. 안에 보면 세탁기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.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. 방이 한 칸이라는 아쉬움은 조금 있지만 상시 거주용도 좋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. 마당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식수는 상수도입니다. 마당 앞쪽에 보면 빨래 건조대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건물 뒤편을 살펴보겠습니다. 건물 뒤편에 작은 미니 창고도 있고 바로 옆에는 기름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보일러 기계도 작동이 잘 됩니다. 작은 닭장도 있습니다. 하얀 닭이 보이죠? 그리고 미니 텃밭도 이렇게 있습니다. 주택 뒤편 쪽에 보면 주차 공간이 넉넉하고 이동식 컨테이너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. 또 좋은 것은 본주택에서 부곡 온천까지도 차량으로 약 십일, 이 분 거리입니다. 온천욕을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. 컨테이너 창고 내부를 보겠습니다. 컨테이너 안에 여러가지 물품들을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. 마당 맨 안쪽으로 들어오면 강아지도 있고 염소도 있고 닭도 몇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. 동물 사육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다 둘러보았습니다. 요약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백칠 평이고 경량철골구조 주택이 한 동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. 상시 거주용도 가능하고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면 아주 괜찮습니다. 추운 날씨에 항상 건강 유의하십시오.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. 감사합니다.